얼마 전 저희 딜라이브 뉴스를 통해 홍은동의 한 초등학교 스쿨존 논란에 대해 보도해드렸습니다.
이런 가운데 현재 주민들은 같은 이면도로에서 스쿨존 지정을 두고 차이가 있는 이유를 따져 물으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엽 기자입니다.
서대문구 홍은동 이면도로에 위치한 한 스쿨존입니다. 1995년 지정된 기존 스쿨존에 더해 2006년 추가로 지정됐습니다. 그런데 같은 이면도로상의 동남쪽 구간은 스쿨존으로 지정돼 있지 않습니다. 초등학교 정문을 기준으로 왼쪽 구간은 스쿨존으로 지정돼 있고 오른쪽 구간은 지정이 되지 않은 것입니다. 주민들은 스쿨존 지정이 형평성에 어긋난다며 목소리를 높입니다. 인근 사립초등학교로 통학하는 차량들이 양방향으로 오가는데 특정 구간만 스쿨존으로 지정한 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것. 이에 따라 나머지 구간도 스쿨존으로 지정하거나 아예 전체 도로의 스쿨존을 해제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어린이 보호하려면 전체 다 해줘야 되는 게 맞아요. 법대로라면. 저 우리 쪽만 한다는 부분의 포인트를 설명해줘야 되는 거고 납득할 수 있도록 하고.
구는 스쿨존 추가 지정 당시인 2006년에 차량 통행량을 조사한 결과에 따라 결정한 것이라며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스쿨존 지정이 되지 않은 구간은 예전부터 통행량이 적어 스쿨존으로 지정할 필요가 없었다는 것. 또 스쿨존 지정은 차량 통행량뿐만 아니라 교통사고 발생 위험도 등 일정 기준을 토대로 하는 것인 만큼 초등학교 반경 300m 이내라 하더라도 반드시 스쿨존으로 지정할 필요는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해선 서울시도 같은 입장입니다. 기준에 따라 지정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주변 도로에 뭐 자동차 통행량이라든지 교통사고 발생 현황이라든지 이런 통행 체계 같은 걸 다 조사를 해요. 이 구간은 특별히 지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으면 일부 구간을 제외하긴 네네네네.
행안부 쪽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300m 다 하는 것이 원칙이라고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둘 다 맞는 얘기죠.
이런 가운데 스쿨존 인근 주민들은 노상주차장 폐지에 대해서도 반발 중입니다. 스쿨존이 지속되는 이상 현재 운영 중인 노상주차장 5면을 지워야 하기 때문 구는 인근 대학에 10면의 주차장을 제공하겠다고 했지만 주민들은 거리가 멀어 불편하다며 공영주차장 설치를 요구 중입니다.
거기는 불편해요, 실은. 공영주차장. 우리만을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분들도 써야 되니까 공영주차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여기.
하지만 구는 해당 주택가 인근에 공영주차장으로 사용할 만한 용지가 없는 데다 예산도 부족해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한편 구는 스쿨존 해제를 요청하는 주민 의견과 이와 반대되는 인근 학교 측의 의견을 종합해 서울시에 전달한 상태입니다.
서울시의 판단에 따라 스쿨존 해제 유무가 결정될 전망입니다. 다만 서울시 관계자는 스쿨존 해제를 요청한 구역 중 아직까지 단 한 곳도 해제된 사례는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